뭔데?
저 웃음소리가 기분 나쁘다고?
평소에 하도 못 들어보니까. <laughs>
저 평소에 좀 자주 웃고 댕겨라. 정 좀 들게.
어?
아니 형님 웃긴 건 뭔지 알아요? 근데 저 평상시 잘 웃거든요. 근데 제가 못 듣는 거예요.
나도
그래?
예, 맞다니까요 형님.
누구 말이 진짠지 모르겠다.
실화냐? <laughs>
형님 예, 당사자 말씀을 딱 들어봐야 된다.
둘 다 당사자야, 임마.
장본인한테.
둘 다 당사자야.
<laughs> 아유 저건 너무하잖아요.
아, 그래, 기분 나쁘다가 좀 너무했다.
<laughs>
농담이었어, 농담이었어.
기분 나쁘다 좀 너무했다. 우리 가족 아니었냐? <laughs> 우리 가족 아니었냐?
가자.
이거 말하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인데.
쇼.
저 뭐야. 이제 공장에서 월급 올리기 전에 <laughs> 월급 올리기 전에 연봉 협상할 때 우리 가족 아니었냐고.
<laughs>
딱 그 짝인데.
방금 이 앞에 레베카. 3번 레베카.
난 겁이 없기 때문에 일선을.
레베카한테 간다고? 아.
아래도 없고, 이 너머에도 없고,
뭐야, 저쪽 뭔데 저렇게, 아, 4월 20.
샬럿 드래기.
치킨 먹고 싶다.
둘 다 빠르다, 공성.
엘리 1번 타러 왔어.
우리도 별로 만만찮네. 약하진 않네.
뭐야, 링을 두 개나 썼는데 안 죽는다고?
드래기, 엘리.
엘리가 중앙 때린다. 당신은 안 누구십니까?
내가 루드빅만 됐어도 저걸 막았을 텐데, 다이무스라서 좀 좋아. 왜, 나야? 난
딴, 따라단, 따라단, 딴딴딴딴, 짝짝,
트래퍼, 아, 안 되겠다.
나 원래 여기서 trooper 가는 건 맞아.
바라바라바라밤, 빠람, 빠람, 오야.
토마스 저주스러워.
따라.
레베가 탱인가 공인가? 모르겠네.
저 쉬어보던데, 아까부터 계속?
확인해.
어머, 어머, 어머.
헐, 1인 메카 오른쪽 예상대로 들어왔고.
오, 예상대로.
공이에요? 딸는 거 봐.
공에 카운터 들어갔네.
어머.
살려줘! 엘리 살려줘!
엘리, 엘리, 엘리 죽어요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레베카, 왼쪽.
아! 아, 티드핑 늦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오, 죽방.
아싸!
나이스.
짱.
철거반이 때려서 카운터 들어갔다. 게이득.
죽방 나이스.
잠깐만 작아지.
어, 엘리일걸? 어머,
건물 까고 trooper 먹지 말고 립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건물이 안 되나?
아우, 진짜 어떡해.
야! 아니.
잘 가연.
야,
아, 심화도 왜 안 나가?
어?
다 죽었어.
넌 그냥 높여서 잡을 각인데.
아, 왔다 왔다 왔다.
장작 쓸려고 그랬지.
디디.
근데 토마스 이거
다 죽는다.
아, 토마스가 거슬려, 진짜.
저거 왜 이렇게 안 부숴요 저거?
오, 궁이 몇 개 빠졌노? 어?
저거 서리 저거 왜 이렇게 안 부숴요?
체력 상향했어.
아, 말해줬어야죠.
왜? 너 안 물어봤잖아.
몰라. 그렇게 한데.
안 물어봤잖아. 다음부터 물어봐.
네.
그래.
노예 사냥 지들어졌다.
<laughs> 노예사냐. 중앙에는 엘리.
아이고, 왼쪽에 토마스.
레베카가 공이네. 뒤에 엘리 뒤.
뒤에 레베카. 어, 나 그거 좀 돌아가기 힘드네.
못 들어가, 못 들어가.
원래 샬라 들어가네.
와.
최해방인데 이거 죽을라나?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나?
죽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우리가 다 죽겠네. 살았으면 됐어.
백합 방인데?
아!
아, 1방이네.
아, 해피키시 먹었구나. 아닌데? 왜 해피가 뜨지? 아,
안 됩니다. 레베카 2장이야, 2장.
방벨이네. 아, 공벨이네, 저거. 공벨이네. 아니야, 때렸는데 회피 뜨길래 뭐야 싶었는데.
회피킷도 아니고 반킷인데 회피가 왜 되지?
네가 모자가 없으니까 그렇겠지 뭐.
그런가?
그렇겠지.
저기 누구 왔나? 누구 왔나?
<laughs>
아, 그래.
폭주족 엘리.
앞에 드래기.
안돼!
아, 안 되겠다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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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다 빠져.
무덤별.
엄마 깜짝이야.
안에부터 잡아야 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 두 명. 여기.
안돼!
여기요.
어! 아, 미안해.
나이스.
오케이.
나 살았다. 난 살았는데.
아이고.
다른 사람이 죽었네. <laughs>
죽음으로 사죄한다. <laughs>
피하고. 아, 짧다.
뿅!
타이밍 계산 잘못했나? 뭐지? 죽었다.
어이, 못 물었다.
안 죽고. 뭐야. 불똥 맞았는데.
블랙컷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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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빨리 빨리. 빠져 빠져 빠져. 피가 없다. 나이스.
레베카 바지 찍었네.
그렇지.
야, 어차피 참철 맞아도 안 죽었겠다. 철로
안 돼! 아!
중앙에 드래기.
어디서 스카이프 소리 안 나?
아니.
공 좋아.
시공 좋아. 저 못 물 것 같은데.
아, 그만큼 서리다.
거기 위험하다. 우리 불리한 자리야. 좁은 데는 싸우지 마. 좁은 데는.
됐다.
안 죽는다. 오!
아, 3명 다 했네.
에, 던지더라.
전지들 밥 준다. 만나라 고생한다고.
던지지 포기 안 해.
무얼 하면 좋을까요? 알아맞혀 봅시다. 레베카 쪽에 힘 좀 실어주라.
나이스. 엘리 맞았다. 레베카랑 같이. 이게 토마스?
토마스 있다고?
중앙에 토마스.
플러스 공이에요. 깡공.
깡공.
일샤 공일걸요? 아까 보니, 아까 반짝타는 바꿔 듣던데요.
봉벨, 봉벨. 토마스 봉벨이에요.
아, 내 레이지 어디감?
오른쪽에 토마스. 엘리, 토마스 다 있다. 여기 딜러들.
아, 저 좁은 데인데 싸우면 될란가? 가볼까? 기기, 기기. 모여봐, 모여봐, 모여봐. 바로 먹는 건 무리고 모여봐.
안에 엘리요? 안에 엘리 여기 있는데, 통로에 있는데?
아, 이거 일자로 들어가면 나 그냥 처맞고 죽는데.
들어가면 안 돼.
아, 잠깐만. 이거 좀 아까워.
좋았다! 좋았다! 어?
아, 잠깐만.
나 피 없어.
싸우면 이득이에요, 싸우면 이득이에요.
아, 잠깐만.
레베카 완전 딸피.
좀
나이스.
아이고.
뒤질 뻔했네, 그냥.
저기까지는 안 감. 잘 있으세요.
하나 떴어요.
플레어 컷.
오, 나이스. 건물 밀면 되겠네.
호자 끌고 와봐.
이럴 때 먹는
엘리다.
엘리, 엘리 났다, 엘리.
리믹 개꿀립.
야, 이거 딸피인데.
이거 다 죽는 각인데, 이거 잘못하면.
먹었다, 먹었어, 먹었어.
호자 컷, 호자 컷, 호자 컷.
호자만 딱 나와, 호자.
나가자.
추죽 엘리 보소.
아야야야.
골목이 위험하다, 이거.
나이스.
5분도 안 깼었네, 우리. 5분 지금 깨면 되겠다.
아, 저못 깰 거예요, 아마도. 토마스.
비비나 모여야 돼. 방 다 탔고
어, 잠깐만, 헤비레인 한 번만.
저 거의 말레비에
안에 봐야 돼. 골목 안에. 들어가.
아, 엘리 결정구 있니?
아, 이런.
이 레베카.
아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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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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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겁나 어려워요, 이제. 괜찮아. 형은 아직 맞을만해.
어.
아하. 난 어그로 담당인가.
그렇지.
몇 어딨냐? 빵빵. 그런 소리였지.
왠지 여기 아니면 저 뒤에서 나올 빌인데. 여기.
뒤네, 내 뒤였어.
역시. 하! 시공 좋아.
아.